오늘은 내 계정 갑자기 사용 중지 당했어. 어떻게 해야 되지? 하는 거에 대해서 가져왔어요. 제가 얼마 전에 계정 사용 중지 그리고 채널 일시 중지를 당했는데요. 어떻게든 복구하려고 한참을 찾았는데도 정보가 진짜 요만큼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는 정지된 이유가 좀 의심 가는 게 있었어요. 댓글을 같이 이제 제 영상에 달린 댓글에 대댓글 달고 그리고 하트를 이렇게 눌러가면서 있었는데 제가 아마 마우스를 클릭함과 동시에 휠을 내렸나 봐요. 그래서 갑자기 26개의 <laughs> 댓글이 두두두두 달리고 그리고 한 분한테 하트가 엄청나게 갔대요. 하트 알림이. 그래서 당시에 제가 바로 확인했던 거는 이제 26개의 댓글이었기 때문에 너무 놀래가지고 25개를 바로 지웠거든요. 그때 댓글 알림으로 피해보셨을 비토 ASMR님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마우스가 <laughs> 제가 컴백이라 <laughs> 그리고 하트 알림 테러를 맞으셨던 땅또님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지우고 나서 아무 일이 없었어요. 그래서 아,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갔었는데 얼마 뒤에 몇 시간 뒤에 메일이 하나가 와 있었고 유튜브에 접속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내용을 열어보니 구글 계정이 정지되었습니다. 사용 정지되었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은 일시 중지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로 이렇게 URL 주소를 쳐서 들어가면 원숭이 페이지가 이렇게 떴었고 올렸던 동영상 링크를 눌러서 들어가면 또 이렇게 계정이 해지되어 동영상을 볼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어떡해. <laughs> 그래서 너무너무 놀라서 봤는데 그 채널 일시 중지가 된 메일에 보면은 맨 끝에 보면 이 양식을 눌러서 뭐 항소였나? 이 제기를 제출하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양식 버튼을 누르면 이제 폼이 뜨는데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항소 기회는 한 번밖에 없어요. 요거 한 번 보내고 나서 만약에 기각되거나 뭐 결정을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라는 답변이 와서 또 항소를 보내도 소용이 없어요. 항소는 한 번만 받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 항소를 보낼 때 정말 강력하고 간결하게 그리고 영어로 보내면 좋다고 합니다. 저는 처음에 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뭐지? 이래서 그냥 편안하게 써서 보냈거든요. 그러고 나서 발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2시간 뒤에 메일이 왔습니다. 살려주려나 하고 봤는데 <laughs> 아니었어요. 일시 중지 상태를 유지하겠습니다 라고 왔어요. 근데 가이드라인 위반이라고 처음부터 오긴 했는데 어떤 조항인지도 알려주지 않고, 왜 그 결정을 유지하는지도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너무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직도 뭐가 이유인지 모르겠어요. 댓글 때문인지 하트 때문인지. 근데 둘 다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보통 많은 분들이 아마 항소 기회가 한 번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날려버릴 수도 있는데요. 만약에 이 소중한 기회를 한번 날려버렸다. 그럼 그 뒤에는 방법이 없는 건가요? 해서 제가 전 세계에 물어봤어요. <laughs> 구글링도 해보고 검색도 정말 여러 가지 해봤는데 유튜브로 다이렉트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. 저는 소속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아니면 10만 구독자가 있는 거대 채널도 아니었고요. 그래서 아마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냐 해서 알아봤더니 불려오82님, 감사드립니다. 이분한테 꿀팁을 받았어요. 이분 블로그도 하시고 유튜브도 하시는데 블로그에 가서 보니까 항소도 이제 계속 기각이 됐었고 6개월 기다린 뒤에 한 번 더 의견을 보냈더니 바로 살려줬다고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궁금해서 이제 그분한테 가서 댓글도 달고 해서 팁을 얻었는데요. <laughs> 그래서 고객센터에 들어가면 밑에 의견 보내기라는 칸이 있어요. 여기에 강력하고 간결하게 영문으로 써서 의견을 제출을 하셨고 그 결과 바로 10분 만인가 답장을 받아가지고 풀렸다고 하시더라고요. 불려오82님 같은 경우에는 뚜렷하게 의심가는 이유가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의심가는 이유가 있어서 제 경우에는 좀 달랐는지 저는 아직까지도 연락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랬는데 갑자기 이유 알 수 없게 이렇게 정지가 되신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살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약입니다! <laughs> 내 채널이 갑자기 이유를 알 수 없이 정지를 당했다라고 하면은 메일에 온 이 양식을 통해서 항소를 하세요. 하지만 단 한 번의 항소 기회이기 때문에 강력하고 간결하게, 그리고 될 수 있다면 영어로 해주시면 좋습니다. 만약에 이 항소 기회를 날려버리셨다면 고객센터에 들어가서 의견 보내기를 이용해서도 또 똑같은 방법으로 강력하고 간결하게 영어로 해주시면 방법이 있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채널 정지됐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하면서 우울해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기다리기만 하지 마시고요. 그 외에 우리가 기다리면서 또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. 우리는 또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그냥 조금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그냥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움직이기로 했습니다만. 그렇습니다. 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! 끝! 끝! 아, 끝! <laughs> 유튜브는 나를 믿어달라! <laughs> 왜 나를 믿어주지 않는 거야?
<laughs>